Okay.
자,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그럼 잠시 후에 초대 가수 송민경 씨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지금부터 하프타임에는 K캠프와 함께하는 슈팅 이벤트 함께하겠습니다. 슛 성공하시는 분은 24시간 동안 캠핑카를 선물로 드립니다. 24시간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혹시나 평일 이용권인데 주말을 원하시는 분들은 K캠프에 말씀하시면 업그레이드 되니까요. 추가 비용을 내시면 된다고 합니다. 오늘 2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참가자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천히 하세요. 괜찮습니다. 네. 인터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바로 슛을 좀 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으면 현수막이 펼쳐지는 곳까지 좀 가셔서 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준비됐으면 기회 한 번입니다. 네, 기회 한 번입니다. 자,